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이제 학생들이 좀 많이 어려워하는 거, 중학교 2학년 수학 중에서도 중2 수학이죠. 중2 수학에 나오는 것들 중에서 경우의 수, 그죠? 경우의 수를 아마 여러분들이 배우고 있을 거예요. 혹은 뭐 처음 배우는 학생도 있을 거고요. 근데 그 중에서 이제 경우의 수 중에서 여러 가지 뭐 종류가 있는데 일단 저랑 한번 이웃하는 경우의 수를 한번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설명을 할 거냐면, 물론 미리 이 영상을 찾아보는 학생이 무엇을 궁금해 할까라고 생각했는데, 이웃하는 경우, 예를 들어서 두 명이 이웃할 때 혹은 세 명이 이웃할 때, 이런 경우 두 명이 이웃할 때는 곱하기 2를 해주고요. 세 명이 이웃할 때는 곱하기 6이라는 걸 합니다. 갑자기, 그죠? 근데 왜? Why? 도대체 왜 곱하기 2를 하고 곱하기 6을 하는지를 한번 알아볼 것이고요. 실제로 문제도 한번 풀어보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4명이 이웃할 때는 과연 경우의 수가 어떻게 나오는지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저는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알겠죠? 일단 기본 문제부터 한번 보죠. 보통 많이 나오는 기본 문제죠. 어떤 문제가 나옵니까? 엄마, 아빠, 나, 그리고 뭐 동생, 그리고 할머니, 이렇게 5명이 있는데요. 이렇게 5명이 있는데 부모님은 항상 일렬로, 부모님은 항상 이웃해서 5명을 이제 이렇게 일렬로 나열하는 방법의 수를 알아보는 걸 풀어보도록 하죠. 조건이 뭐냐? 일렬로 나열합니다. 일렬로 나열. 5명 전체를, 그죠? 5명 전체를 일렬로 나열. 그런데 두 번째 조건이 뭐냐? 부모님은 이웃해야 한다. 이게 조건, 이 조건대로 과연, 이 조건대로 했을 때 경우의 수가 몇 가지냐? 경우의 수가 몇 가지냐라는 걸 물어보는 문제인 거죠. 그죠? 근데 일단 이웃한다라는 말이 무슨 말인지 알죠? 부모님, 엄마 있고요. 아빠 있습니다. 근데 이 사이에 나가 들어간 경우는 따지면 안 되는 거죠. 그죠? 엄마, 아빠는 엄마, 아빠는 이렇게 항상 붙어 있고 내가 여기 있던지 뭐 할머니가 여기 계시던지는 상관이 없어요. 이런 경우의 수를 이제 우리가 찾아봐야 한다라는 거죠. 이렇게 엄마 아빠가 붙어 있는 경우의 수를 우리는 세줘야 됩니다. 근데 이런 경우 어떻게 푼다 그랬죠? 보통? 보통 엄마 아빠를 한 세트로 보는 거야. 그냥 엄마 아빠를 한 세트로 봅니다. 한 세트로. 그리고 나, 동생, 할머니를 따로따로 보는 거죠. 총 몇 명? 그러니까 내가 이제 보는 시각이 뭐냐면 하나, 둘, 셋, 네 명을 일렬로 나열하는 거죠. 네 명을. 네 명을 일렬로 나열하는 거예요. 그래서 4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1이에요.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곱하기 2를 하죠. 이거를 왜 하는지를 아는 게 여러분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곱하기 2를 왜 하냐? 엄마 아빠가 자리를 바꾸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이거를 잘 이해 못하는 학생들이 조금 많더라고요. 근데 물론 지금은 이해가 안 될 수도 있는데 3명 할 때를 설명을 하면 또 이해를 하더라고, 학생들이 보니까. 일단 2명, 아니, 2명이 아니라 곱하기 2를 왜 하냐? 일단 한번 설명을 하겠습니다. 곱하기 2를 왜 하냐? 자, 일단 이렇게 4명을 가지고 일렬로 나열하는 방법은 4, 3, 2, 1이라는 걸 알아요. 그죠? 근데 4, 3, 2, 1은 엄마, 아빠가 이렇게 고정이 돼 있는 상태죠. 고정. 엄마는 무조건 여기, 아빠는 무조건 여기가 이렇게 함께 계속 움직이는 거예요. 같이 무조건. 이렇게 같이 움직입니다. 다시 말하면 엄마, 아빠, 나, 동생, 할머니, 혹은 나, 엄마, 아빠, 동생, 할머니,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근데 여기에는 항상 엄마, 아빠 순인 거예요. 엄마, 아빠 순. 우리 이런 경우의 수가 이렇게 굉장히 많겠죠. 실제로 몇 개다 이런 경우가 4, 3, 2, 1을 곱한 24가지. 이것만 세면 24가지야. 근데 이 경우만 세는 게 아니라 경우의 수는 빼먹는 게 있으면 안 되죠. 엄마랑 아빠가 자리를 바꿀 경우도 있잖아요. 엄마가 아빠가 이거는 똑같은 상황인데, 이렇게 와요. 엄마 아빠 오는데 여기 아빠, 엄마, 이런 경우도 있는 거죠. 엄마 아빠가 자리를 바꾸는 경우. 그래서 곱하기 2를 해주더라. 왜냐면 이런 경우도, 물론 이 경우도 똑같이 오겠죠. 이런 거. 여기도 아빠, 엄마, 그리고 이렇게 동그라미 하나 더 쳤네요, 제가. 이런 식으로 요것도 몇 가지? 24가지. 그래서 총 몇 가지? 48가지.
반응이 조금 느리네요, 컴퓨터가. 자, 어쨌든 이런 식이 되는 거죠. 이런 식의 이게 진짜 원리예요. 조금 어렵죠? 근데 조금 더 어렵게 이번에 3명 갑니다. 3명이 이웃합니다. 이번엔 어떻게? 엄마, 아빠, 나가 셋이서 이웃하고 싶대요. 셋이서 이웃, 셋이서 이웃해야 됩니다. 그리고 동생이랑 할머니는 뭐 상관이 없어요. 그죠? 이건 무슨 말이냐? 엄마. 만약에 여기 할머니, 그리고 아빠, 나, 동생 이러면 안 된다는 거죠. 그죠? 셋이서 이웃한다는 소리는 항상 손 꼭 잡고 팔짱 딱 끼고 계속 셋이서 같이 있는 건데, 이런 경우도 어떻게 하느냐? 엄마, 아빠, 나, 동생, 할머니 이렇게 있는데 세 명을 한 세트로 보는 거죠. 일단 엄아나, 어머나, 엄마가 일단 이거 고정, 이대로 고정하고 이 세 명을 세 명이라고 보는 거야. 시각을 이렇게 세 명을 일렬로 나열한다. 세 명을 일렬로 나열하는 가지수는 몇 가지입니까? 3 곱하기 2 곱하기 1이겠죠? 실제로 6가지예요. 그죠? 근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한 세트 엄마나 동생, 할머니, 그죠? 그리고 엄마나 할머니, 동생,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몇 가지? 뭐 동생, 엄마나 할머니, 그죠? 또 할머니, 엄마나 동생, 이런 식으로 몇 가지다. 이게 총 6가지라는 거죠. 6가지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전부가 아니다. 여기는 일단 뭐더라? 엄마, 아빠, 나로 고정돼 있는 경우의 수만 센 거고, 이런 경우의 수가 몇 개? 아빠, 엄마, 나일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 동생, 할머니. 와, 아, 엄나. 아, 엄나도 몇 가지 이런 식으로, 아, 엄나도 몇 가지? 6가지. 근데 이게 다야 또? 아니에요. 그 몇 가지냐? 엄마나가, 다시 말하면, 결과를 말하면, 엄마, 아빠, 나가 일렬로 세우는 경우의 수를 따져줘야 된다는 거죠. 일렬로 세우는 경우의 수를 따져줘야 된다는 거죠. 그게 몇 개다? 3명을 일렬로 세우는 거니까 3 곱하기 2 곱하기 1이다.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3, 2, 1 곱하기 6이라고 하죠. 3명을 이웃한다면, 3명이 이웃한다면, 그죠? 근데 이 6이 어디서 나왔냐? 3 곱하기 2 곱하기 1이더라. 이 말씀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이제 느낌이 조금 왔을 거라 생각됩니다. 이제 느낌이 좀 왔어. 그죠? 그럼 4명. 업그레이드 해봅시다. 이번엔 4명. 예를 들어서 그러면 이번 좀 문자가 많아요. A, B, C, D, E, F. 6명이 있는데요. A, B, C, D, E, F. 6명이 있어요. 그런데 이 6명이 있는데 A, B, C, D가 너무 친해서 얘네는 항상 이웃하고 싶대요. 이 4명은 항상 같이 다닐 겁니다. 그럼 6명을 전부 다 일렬로 나열할 때 이 가지수가 몇 개냐? 6명을 전부 나열할 때 어떻게 한다? 한 덩어리. 그런데 A, B, C, D가 일단 고정. A, B, C, D 무조건 딱 A, B, C, D 팔짱 끼고 이 경우가 몇 개? 띵, 띵. 몇 덩어리? 세 덩어리를 일렬로 나열하는 거죠. 세 덩어리. 그래서 3 곱하기 2 곱하기 1 가지수가 나오겠죠. 그런데 이제 그 다음에 뭐다? A, B, C, D가 자리를 바꾸는 경우를 따져줘야 되는 거죠. 그게 몇 가지입니까? A, B, C, D가 자리를 바꾸는 경우, 일렬로 나열하는 모든 경우의 수 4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1. 그죠? 그래서 이거 계산하면 얼마? 24네요. 24. 이게 좀 반응이 늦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3, 2, 1 곱하기 24를 해준다면 6명을 일렬로 나열하는데 4명이 이웃하는 경우의 수를 찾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아시겠습니까? 이게 중요한 겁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웃할 때. 이웃한다. 4명이서 자리를 바꾼다. 그리고 그 덩어리로 보는 거죠. 한 덩어리, 조그만 거, 조그만 거 이렇게 해서 일렬로 나열하고 바꾸는 경우의 수까지. 의심이 된다면 직접 본인이 써보면서 하나하나 다 카운트 해보세요. 정말로 맞습니다. 물론 경우의 수 이웃하는 거 시험에 단골로 나옵니다. 그죠? 알아두면 좋고요. 원리까지도 이해하면 더 좋을 겁니다. 이 다음에 아마 이제 대표까지도 여러분들이 이해하면 더 좋을 텐데, 그거는 이제 다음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보시도록 하죠. 녹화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